영태형 구독자 좀 늘었으면 좋겠다, 진짜. 멈췄어. 아니, 줄고 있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태형입니다.
저는 수련입니다.
박수련.
박수를 외치죠? 아, 연.
지난번 월요 택배요 시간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던 제품 중에 하나를 갖고 나와가지고 떠들어볼까 합니다. 그 제품 바로바로
슬링백.
슬링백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댓글에다가 슬링백 좋네요, 그거 보고 싶네요, 리뷰해주세요, 그런 말들이 있어가지고 적당히 지금 내가 산 슬링백들을 되게 많은 것들 중에서 그래도 요즘에 정착을 막 시작한 그 아이를 갖고 나와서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가방에 대해서 좀 잘 알지?
저는 가방에 굉장히 예민해요.
예민해?
네.
아, 근데 예민한 거 싫은데.
어떤 가방의 질이나 사용성 이런 것들 굉장히 높이 따지기 때문에 까다롭습니다.
까다로운 거 아니야 그냥. 아, 진짜 피곤한데. 바로 이 녀석인데요. 택배호 시간에 간단하게 이제 보여드렸을 뿐인데 반응이 좋았어요. 이게 그 Nigeer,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자막 나가죠? Nigeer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나온 그 Eurcool chestbag이라고 되어 있고, 스몰과 라지가 있는데 얘는 스몰 사이즈입니다.
스몰과 라지가 있는지 몰랐죠?
아니 이게 그냥 싼 거. 슬링백을 보통 필요한 때가 언제냐? 뭔가 이제 그거는 어디다 갖다 놓고 잠깐 여행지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거나 한두 개 몇 개 챙겨서 그냥 휙 휙 하고 나가는 느낌. 들고 다니다가 또 빠르게 이게 여기서 꺼내고 뭐 이런 느낌인데, 아, 그동안에 내가 백을 이런 걸 막 사보니까 뭔가 다 조금씩 아쉬운 것들이 있는 거야.
그쵸. 그쵸, 그쵸.
되게 많이 사봤거든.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거 말 나온 김에 지금 사무실에 있는 것만 좀 갖고 왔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도 사실 뭐 보면 최근에 이거 산 것까지 보면은 사실 이런 것들은 되게 얇아가지고 뭐 사보니까 별로 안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전대 느낌.
어이구, 뭐 이렇게 많이. 어이구. 되게 많이 샀네. 이거 약간 시장 아주머니들이 돈 집혀놓는 전대.
자전거 탈 때 뭐 쓰는 사람 있다고 하지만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이제 샤오미 이거 2세대인데 이것도 이제 오래 썼어.
얘는 좀 오래 썼네요.
왜냐면 이거는 딱 어떻게 썼냐면 여행 가서 그냥 지갑이랑 이런 거 막 티슈랑 물병 같은 거 막 때려놓고 막 대충 이렇게 덜렁덜렁 들고 다니는 느낌으로 그냥 썼어요.
사용감이 엄청 많이 있는데.
이제 여행 그냥 이렇게 뭐 이제 큰 건 줄 알고 속아갖고 이것도 큰 사이즈가 있는데 화면에 이렇게 크게 크게 이렇게 나오니까 이런만한 줄 알고 샀는데
그럴 것 같네요. 예. 귀엽네요. 도시락 가방, 도시락 가방.
도시락 가방 약간 <laughs> 코끼리 표 도시락 좋을 것 같고, 크기는 큰데 여는 순간 충격과 공포더라고.
얘는 크네요.
이게 막
약간 연어 느낌?
되게 뭔가 아쉬워.
근데 얘는 있을 건 다 있는데요?
근데 여기도 공간도 이게 되게 뭐 애매해. 뭘 넣으라는 건지 애매하고, 태블릿 하나 딸랑 들고 가면서 거기다 몇 개 더 챙겨갈 때가 있는데, 이 아이패드 또 아이패드가 이게 의외로 와이드가 이게 이거 찢어져.
네. 아, 이 아이패드가 안 들어가겠다.
좀 해볼까, 해볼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이건 빼고.
이거 빼고. 자, 그럼 또.
최근에 이제 마크레이언이라고 해서 요건 이제 MR이라고 해서 써 있는데, 사진으로는 되게 막 있을 건 다 있지만 뭔가 실용적이지 않아. 이게 사진으로 보면 와, 다 있네. 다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일단 이게 아, 이렇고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 근데 이게 아이패드만 안 들어가지고 다른 건 잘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치, 뭐 얇은 거에 16대 9비 쓰는 그런 이제 뭐 갤럭시탭 같은 거 들어갈 수도 있지.
얘는 딱히 크게 흠잡을 데는 없어 보이긴 하나 뭐가 제일 문제일까요?
아, 지퍼가 끝까지 또 안 열린 이런 게 봐봐. 메고 다니다가 손이 여기 다 보이질 않으니까 여긴 좀 괜찮고 여기 봅시다.
그치. 좀 답답하네. 왜요?
여기 끝이야.
이렇게 깊은데 이건 좀 아니죠.
되게 깊거든요. 그리고 구멍이 나눠져 있는데 안 보여.
이게 가방 전문가로서 보통 이런 공간은요, 립글로즈 있죠?
아, 립글로즈.
립글로즈를 바르고 여기다 넣어놔.
그냥 까먹지. 자, 발라.
넣어놔.
내가 3년 뒤면 괜찮은 거 세탁기에서 발견해.
그리고 3년 뒤에 발견해요. 아니면 또 재밌는 게 립글로즈를 사서 계속 넣어놔.
아, <laughs> 나중에 던전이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나중에 <laughs> 가방 정리하려고 꺼내면 4개씩 나와요.
그래서 막 여기
왜냐면 바로 보여지지 않고 손을 넣어서 찾아야 되니까 귀찮아.
심지어 되게 깜깜해.
네, 깜깜해.
<laughs> 안 보여. 아, 들어는 가는데 야, 이거 어떻게 꺼내지?
네. 그러니까 이 사용성이 안 좋네.
뭐 그런 게 되게 많아.
그럼 영태 형이 슬링백을 무지하게 샀는데 결국 요거만 남았네요.
지금까지 현재 요거는 이제 아까 디자인 방금 그거랑 어떻게 보면 얼핏 보면 되게 비슷한데, 비슷하면서 일단은 되게 일단 맸을 때 이게 어깨에다가 막 훌렁훌렁 매고 뭐 이렇게도 매고 타이트하게도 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어깨끈이 되게 넓고, 그 다음에 너무 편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아까 내가 말한 것들의 단점이 이제 거의 다, 예, 이렇게 딱 열면은 완전 개방.
한번 얘기해 보실까요? 넓다 제일. 넓을수록 편하죠. 보완이 되어 있다. 아,
여기다가 예를 들면 뭐 저런 거 헤드폰,
잠깐만요. 조심하세요.
자, 헤드폰 뭐 때려 넣고 그냥 휙휙 나가는 거야. 휙. 여기다 배터리도, 그죠?
배터리.
배터리 요즘에 다 있어.
아, 그 외장 충전.
이건 다 있긴 해. 예. 외장 충전도 요즘에 다 있으니까. 근데 여기 꽂을 수 있는 포켓 있고, 면도기도 뭐 급하게, 그치?
뭐,
면도기 안경 케이스로 치고 막 때려 넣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스몰이지만 타이트하지만 얘도 이제 들어가고 딱 들어가서 채워지고, 여기다 뭐 여기 포켓에다가 뭐 자잘한 것도 넣을 수 있어요. 뭐 좀 들어가.
아, 10.5인치가 들어가네요.
케이스까지 이렇게 하고. 그래서 사실 뒤에 이거 오버해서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오케이. 안 다치는.
아니, 안 다칠 수, 이렇게 많이 넣는 건 아닌데,
다치네. 아, 네, 다쳐.
다치고 이렇게 해.
다쳐.
다쳤을 때 기본적인 모양이 이렇게 부담 없이 딱 떨어지고
일단 모양이 흐트러지지가 않네요.
흐트러지지 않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끝이 아니라 물을 샀어.
어떻게 마시는 거죠, 지금?
아, 이거 지금 이제 여러분한테 잠깐 보여주려고 하는데, 물을 넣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물 딱 먹고, 아빠 이제 그만 먹을래?
네.
그러면은 물병을 끼우는 거지.
아, 이렇게, 아, 돌출돼 있구나.
아이디어, 이거 되게 아이디어인 것 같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뭔가 있을까?
그게 뭔가 있는데.
딱 클립 걸어놓고서.
근데 굳이 이렇게 멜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보여줄 때.
알았어.
아, 근데 이렇게 매놓으니까 약간 등산객 느낌 나긴 하네요.
아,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제 가변성 대처할 수가 있다라는 거지.
좀 아쉽다. 근데, 그치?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밖에 이렇게 했을 때 딱 꼽아가지고, 아, 이건 뭐 요즘에 근데 많이들 들어가더라고.
웬만한 중국용 가방이 다 있더라고요.
딱 연결하면 바로 이렇게 충전 중, 딱 충전, 충전 중, 이렇게 충전 뜨고.
되고 있나요?
그리고 뭐 나는 사실 잘 그렇게 쓰진 않지만 여기다가 이제 이어폰 이제
아,
유닛마다 빼놓고서 이게 쭈르륵 듣다가 놓으면 딱 이렇게 다 걸려 있고, 그리고 뭐 이게 안경걸이 이런 거 안경걸이 같은 것도 있고, 여기 뭐 돈이라든지 카드 같은 거, 그런 거 갖고 다니는 거 있을 거 다 있고, 뭐 방향도 바꿔 멜 수 있고, 그러니까 간편해.
그쵸. 아, 안경걸이구나, 이게. 카드, 뭐, 비상금, 뭐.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아, 간편하네요, 이렇게. 사실 얘만 봤을 때는 이거 대단한가 싶었는데, 영태 형이 사왔던 거랑 비교해보니까, 아, 이게 명확하네.
딱 뭔가 그지, 아쉬운 것들이 다 이렇게 보완이 돼 있어.
다 보완돼 있네. 아, 이게, 아, 근데 난 재밌는 게 뭐냐면요. 그 방송 월요 택배로 보고 사람들이 이거 괜찮다고 했잖아. 구독자들이 안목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대충 개똑같이 얘기해도 구독자들이 우리보다 더 높은 수준에서 다 짚어줘.
그러니까. 손잡이도 있고.
손잡이도 이게 은근히 없으면 더 편해.
아, 요것도 있네.
이게 두 개가 거리, 이거 이 거리도 있어야 돼.
거리. 이게 화장실 응가할 때 화장실에 걸어야.
이게 달라. 응? 아, 그러니까 안 갈 때.
그쵸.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치? 이건 되게 애매해. 그러니까 잡을 때 편리한 것과 걸 때 편한 건 위치가 다르거든.
당연히. 좋네.
되게 세심하게 신경을 썼어. 난 29불에 샀고 지금 30불 초반으로 좀 올라가 있긴 하더라고.
오케이. 이거 좋다. 추천. 다시 한번 이 놀라운 수납력 볼까요? 한번.
이거 진짜 사실 너무 오버해서 지금 넣어놨는데 이게 지금 말이 안 돼.
이만큼 들어가, 이만큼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배터리도 넣고, 아이패드까지.
그러다가 네, 이렇게 놓고, 사실 우리는 지금 여기 물통도 사실 넣은 거지.
그치. 이만큼이
이게 갖고 다닐 수 있는 거죠.
들어간 겁니다. 합격!
여러분의 안목으로 아무튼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의견 남겨주시면은 이거를 선물로 주기에는 내가 너무 힘들게 찾았고, 이 립밤 좋아 이거.
아, 이거 선물로 주신다고? 네. 이거 이렇게 하죠. 됐고.
<laughs>
제가 볼 때는 이게 약간 영태형 취향이 아닐 뿐이지, 만듦새가 나쁘진 않거든요?
아, 나쁘지 않아. 이게 그치, 이것도 살려면 다 30불 정도 다 합니다.
이거 다 드립시다, 이거.
뭐라고? 다 준다고?
다 드립시다. 요 4종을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분들에게 나눔으로.
오늘 뭐 여러분의 피드백으로 만든 영상이니까 이렇게 할게요. 이벤트 그냥 심플하게.
자, 1번.
자, 1번 백 이렇게 생긴 거, 요거 1번.
자막 나가죠? 1번 백, 2번 백.
자, 2번 샤오미 90분 이렇게 원형 모양의 이런 거.
네. 그리고 3번, DXYZ.
DXYZ.
<laughs> 있으나 없으나, 예.
<laughs> 마크레이언 MR.
이거 많이 봤어요.
아니 뭐 필요하다 의견과 함께 이메일 남겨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추첨해야지.
뭐, 영태형이 알았어요. 공정한 방식으로.
아, 공정하게 해봤자 다 불만이 생기니까 그 이메일 써준 사람 중에 어떤 가방 쓴 사람 제가 추첨을 라이브 같은 데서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유튜버들은 뭐, 200만원짜리 게임, 300만원짜리 게임기 하는데, 저희는 매던 가방을 주게 되는 게 좀 안타깝긴 하네요.
원? 아, 비교하지 마. 비교하지 마. 배송비도 비싸.
뭐, 영태형이 더 성장하면 다음에 저 컴퓨터 줄 수도 있어요. 네.
뭐라고?
맥북 줄 수도 있고.
아, 그래서 내가 성장 안 하나 봐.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지 더 좋은 선물을 드릴 겁니다.
노력이 있어가지고. 자, 뭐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호흡하면서 방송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멋진 영상 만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 여러분 많은 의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